이제 우리는 정주 인구 100만, 생활 인구 200만을 위해 달려가겠습니다.
천안형 네 가지 인구 전략인 4U 프로젝트. 첫 번째, 함께해요입니다. 찾아가는 인구 교육 확대, 인구 영향 평가제 시행, AI 기반 어르신 건강관리 사업 확대 및 100세 어르신 여가 스포츠 공간 조성 확대 등 저출산 고령화 위기에 적극 대응해 나가겠습니다. 두 번째, 응원해요입니다. 출산과 돌봄을 응원하는 전략으로 다자녀 양육 바우처, 산후조리비, 출산 축하금, 풀케어 어린이집 등 실질적인 지원을 확대하고 기업과 연계한 시책들을 적극 발굴해 나가겠습니다. 세 번째, 어서와요입니다. 일자리와 정주 환경 개선 전략으로 국가산단 조성, GTX-C 노선 연장, 스마트 교통체계 도입 등을 통해서 미래를 견인할 기업들을 육성하고 지역 경제의 희망을 더해서 기업과 사람이 찾아오는 도시로 만들어 가겠습니다. 네 번째, 머물러요입니다. 문화와 관광을 통한 생활 인구 확대 전략으로 K컬처 박람회, 유니버시티 페스티벌, 흥타령 춤축제 개최 및 야간 경관 개선 등 체류형 관광의 거점으로 발전시켜 나가겠습니다.
이 숫자는 단순한 통계를 넘어서 우리 시가 그동안 추진해왔던 도시정책의 결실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시민과 행정, 또 지역사회가 함께 같이 이렇게 만들어낸 자랑스러운 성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인구 70만의 달성은 우리 모두가 함께 이루는 소중한 이정표이고 천안시가 더 큰 도약을 위한 출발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70만 인구에 육박하면 우리 천안시가 얼마나 살기 좋을까를 생각할 때 가슴 벅차고 기뻤습니다. 충청남도 물론 대한민국에서 대표하는 수도도시 천안이기 때문에 천안이 살기 좋아야 인구가 많고 인구가 많아야 기업인이 늘고 기업인이 많아야 먹고 사는데 충족하다. 늘 청년이 머물고 가족이 함께 살아가는 도시, 그리고 기업과 사람이 모이는 매력적인 도시, 바로 오늘의 70만 인구의 천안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출산으로 인한 인구 감소 시대에 천안시는 인구 70만 달성뿐만 아니라 경제, 교육, 문화 등 여러 분야에서 눈부신 성장을 이뤄내고 있습니다. 충남도의회는 천안과 충남이 지속가능한 발전을 위해 산업, 문화, 교육, 환경 등 다양한 분야에서 입법과 정책 활동을 통해 제도적 기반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앞으로 출산율 회복과 함께 미래가 있는 천안도시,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도시로 한 단계 더 도약하여 100만 인구 시대를 맞이하기 기원합니다.